안녕하세요. 고5프로입니다. 금일 마이너스 5,317원 손실봤습니다. 엔투텍, 포스코 강판, 팜스토리, 대주산업 뇌동매매 했습니다. 네, 그리고 캐몬 초반에 잘 먹고 나왔고요. 이화전기도 초반에 아주 잘 먹고 나왔지만 조금 더 들고 있었다면 9% 더 이득 볼 수 있었습니다. 제 매매 문제점은 조금 더 들고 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있고, 손실 본 것은 뇌동매매하지 말고 오를 것 같을 때 들어가지 말자 입니다. 네, 금일 단타 계좌였고요. 다음은 이제 스윙 계좌입니다. 금일 벽산에서 어제 잘못 들어간 것 때문에 오히려 익절했습니다. 운이 좋았는데요. 이때 종가 베팅 잘못해서 바로 마이너스 33,000원 됐는데 오늘 이렇게 큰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약 1%의 수익을 거뒀습니다. 네, 이상으로 금일 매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종가 베팅한 거 이렇게 많이 익절로 돌아섰는데요. 그리고 계속 물려있는 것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동국 RNS랑 웹젠 그리고 카스, M게임이 크게 물려있습니다. 아, 얘는 정말 꼴도 보기 싫네요. 웹젠. 네, 지금 손절할까 고민 중인데 끝이 없이 떨어집니다. 언젠간 반등이 나오겠죠. 얘는 이 끼가 있는 종목입니다. 장대 양봉 밑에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반등 주는 그런 패턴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죠. 조금만 더 들고 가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매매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